안녕. 나는 독후감 쓰는 짹짹이 야옹이야. 내 독후감을 너희들에게 들려줄게. 지난 1부에서는 학급을 지배하는 엄석대와 나 한병태의 투쟁, 그리고 굴복에 관한 이야기였다면 2부에서는 견고해 보이던 그의 세계가 어떻게 무너지게 되는지 이야기해 줄게. 우리가 6학년이 된 후 새 담임 선생님이 부임하셨는데 그는 사범학교를 나오신 지 얼마 안 된 젊은 분이셨어. 그는 첫날부터 남다른 데가 있었는데 우리에게 이 반은 왜 이리 활기가 없냐며 눈치나 슬슬 본다고 하셨지. 급장 선거에서 석대가 61표 중 59표로 당선되자 이따위 선거가 어디 있냐며 다시 하라고 했고 석대가 손을 써서 표를 조정했지만 여전히 이상하다고 하셨지. 선거 결과에 따라 어쩔 수 없이 석대를 급장을 시키긴 하셨지만 그 후부터 담임은 틈틈이 우리를 몰아붙였고 또 어렵다 싶은 문제가 나오면 석대를 앞으로 불러내 문제를 풀게 했어. 석대는 위기감에 나름 기를 쓰고 대비했지만 담임 선생님을 만족시키기에는 부족했고 담임은 석대에게 시험은 잘 보면서 시간 중에 이것은 뭐냐며 알 수 없는 놈이라고 했지. 담임 선생님의 그 같은 태도는 아이들에게 적지 않은 영향을 주었어. 더 이상 담임이 석대 편이 아니라는 것, 무언가를 의심하고 있다는 것이 명백해지자 아이들은 점점 석대보다 담임을 찾게 되었지. 그러나 석대는 무서운 아이였어. 참아야 할 때와 물러날 때를 알고 있었지. 아이들에게 전처럼 응징하는 것을 자제했고 너그러운 미소로 버티고 있었어. 그러나 3월 말에 첫 일제고사 성적이 발표되던 날 담임은 엄석대는 평균 98점으로 전교 1등이고 나머지는 전학년 10등 밖이다라며 오늘은 이 수수께끼를 풀어야겠다고 했지. 그러면서 석대를 불러내 엎드려 뻗쳐를 하라고 했어. 그리고 곧 굵은 매로 그의 엉덩이를 모질게 때리기 시작했지. 나로서는 처음 보는 모진 매질이었어. 하지만 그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석대가 저토록 비참하고 무력하게 매를 맞고 있다는 사실이었지.
나뿐만 아니라 반 전체의 충격이었을 거야. 그러면서 담임은 거칠게 숨을 몰아쉬는 석대에게 시험지를 보여주며 여기를 봐봐. 지우개 자국이 보이지? 그랬어. 담임은 그간의 석대의 비밀을 알아차렸어. 그리고 곧이어 석대가 잘못했습니다라는 말을 했지. 석대의 말이 들리자 아이들의 동요가 있는 것이 느껴졌어. 곧이어 담임은 석대에게 무릎 꿇고 손들라고 했지. 우리 모두 그동안 키나 몸집이 담임 선생님과 같이 비슷하게 보였던 석대가 아니라 우리 또래의 평범한 소년이 벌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 그리고 담임은 그 이후에 석대의 이름을 대신 써준 반 우등생들을 불러내 사실을 밝히고 아이들을 매질하고 벌 세웠어. 그 담임은 나는 되도록이면 너희를 안 때리려 했다. 석대의 강압에 못 이겨 시험지를 바꿔준 것 자체는 용서할 수 있다. 그러나 그동안의 느낌을 듣게 되자 참을 수가 없었다. 불우한 힘 앞에 굴복하고 부끄러운 줄 몰랐다니. 하나급의 우등생들이. 그러면서 너희들이 계속 이런 식으로 살아간다면 앞으로 맛보게 될 아픔은 오늘과 견줄 수 없을 만큼 클 것이다. 그런 너희들이 어른이 되어 만들 세상이 끔찍하다며 반성하라고 했지. 또 담임은 석대의 잘못이 이것뿐이냐며 1번부터 차례대로 석대의 잘못이나 석대에게 당한 괴로운 일들을 있는 대로 이야기해달라고 해. 아이들은 처음에는 머뭇거렸지만 담임이 너희들이 말하지 않는다면 이번 잘못을 용서하고 다시 석대에게 모든 것을 맡길 수밖에 없다고 하자 아이들은 1번부터 하나씩 뒤로 갈수록 점점 세게 이야기해대기 시작했어. 이윽고 내 번호인 39번이 왔을 때 나는 잘 모르겠다고 했지. 아이들은 비난을 퍼부었지만 알 수 없는 눈길로 나를 살피던 선생님은 그런 아이들을 진정시키고 40번으로 넘어갔어. 그리고 모두 다 마쳤을 때 선생님은 한 사람당 5대씩 모질게 매를 때렸고 앞으로는 너희들끼리 의논해서 좋은 반을 만들라고 하며 나가셨지. 그동안 이런 것을 알지도 못한다고 생각했던 아이들은 자율적으로 급장 선거를 시작했고 한 표씩 개표가 시작될 때 엄석대는 갑자기 문을 박차고 나가며 잘해봐 이 새끼들아 하며 눈을 흘기고 학교를 떠나 돌아오지 않았어. 그가 떠난 후 반 운영은 한 학기에 걸쳐 파행과 실수를 거듭했지만 드디어 자리를 잡게 되었고 석대는 학교를 떠나 학교 밖에서 아이들에게 복수했지만 석대 때문에 결석한 아이들에게 담임은 호된 매질과 꾸지람을 하며 다그쳤고 그 효과로 아이들은 석대에게 이판사판으로 덤볐어. 담임은 그런 아이들에게 케네디 대통령의 용기 있는 사람들이라는 책을 선물하며 격려했어. 그 일이 몇 번 반복되면서 석대는 아이들에게서 영영 사라졌지. 그 후 그는 그 소도시를 떠나 서울로 재가한 어머니에게 갔다고 했고 잊혀져 갔으며 나는 경쟁과 시험 속에 묻혀 10대, 20대를 보냈어. 다시 석대가 내 의식 표면으로 떠오르게 된 것은 일류학교 출신답게 대기업에 들어갔지만 모래 위의 궁궐처럼 느껴져 그곳을 나와 세일즈맨으로 일하면서 어느덧 30대 중반이 되어 별 볼 일 없는 가장이 되어 있을 때였지. 그제서야 주위를 둘러보니 모래 위의 궁궐 같았던 대기업은 점점 번창해졌고 동료들은 과장으로 올라가 반짝반짝 윤기가 돌았으며 또 어떤 동창들은 부동산에 손을 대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었고 군인이었던 친구는 중앙부처의 공무원이 되었으며 삼수까지 한 친구는 미국에서 박사를 하고 교수가 되어 있었어. 그 와중에 조급함에 일을 벌이다 실업자가 된 나는 그나마 일류대학을 나온 덕분에 사설학원 강사가 되었고 그제서야 아내와 아이들을 보살필 만한 수입을 벌게 되었지. 이따금씩 만난 국민학교 동창들은 엄석대의 이야기를 하며 그가 멋진 자동차의 뒷좌석에 타고 가는 모습을 보았느니 고향에 와서 돈을 휩쓸고 갔다느니 하는 이야기를 늘어놓았고 그들이 감탄조로 그런 이야기를 늘어놓았지만 나는 왠지 그가 그보다는 더 높고 은밀한 곳에서 이 나이 초라한 삶을 바꿔주기를 기대하고 있었지. 그런데 끝내 나도 그를 만나고 말았어. 가족들과 겨우 얻은 사흘 휴가를 가러 강릉에 도착한 기차역에서 "놔, 이거 못 나?" 하는 소리를 듣고 무심코 돌아다 보니 어느 젊은 건장한 남자가 사복경찰로 보이는 두 사람에게 붙잡혀 있었는데 그는 완강히 반항하고 있었지만 그 옆모습을 보니 석대였지. 나는 못 볼 것을 본 것처럼 눈을 질끈 감았어. 그런 내 눈앞에 26년 전 매를 맞고 벌을 서는 석대의 모습이 떠올려졌지. 몰락한 영웅에 비장미도 없는 초라하고 무력한 우리들 중에 하나였던 석대가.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술잔을 비우며 눈물을 떨구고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었는지 그를 위한 것이었는지 또 세계와 인생에 대한 안도에서였는지 새로운 비관에서였는지는 지금도 뚜렷하지 않다라고 하며 소설은 끝나. 초등학교 5학년 때 아빠의 부임지 변경으로 갑자기 전주에서 서울로 올라와 잠실에 있는 학교로 전학 갔을 때의 낯설음과 막막함을 경험한 나로서는 한병태가 서울에서 시골 학교로 전학 갔을 때의 느낌을 쉽게 이해할 수 있었어. 다행히 나는 그와 다르게 좋은 선생님과 친구들의 배려로 잘 적응할 수 있었지. 물론 짓궂은 아이들이 사투리를 쓴다고 놀리긴 했지만. 우리들의 영웅은 단순히 아이들의 이야기라기보다는 무관심과 쉬운 통제, 편의를 위해 악을 비호해주는 큰 세력 안에서 자신의 잘못된 행동들을 합리화하며 다수의 사람들을 통제하고 조정하는 작은 권력, 그리고 그 안에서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껴 고군분투하지만 결국은 그 권력과 다수에 의해 굴복되고 마는 개인, 심지어 거기에 결국은 길들여지는 모습을 보며 우리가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를 또 한 번 느낄 수 있었어. 결국은 학급 전체가 스스로는 어찌하지 못하고 새로운 담임 선생님의 도움으로 겨우 정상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며 소설에서는 엄석대가 학교에서 나가고 그리고 구속되는 것으로 이야기가 끝났지만 우리 사회 곳곳에서는 아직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지.
우리 모두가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무관심하지 말고 깨어 있어 무언가 잘못되었을 때 알아차리고 남의 도움이 아닌 우리의 힘으로 자정할 수 있는 장치와 노력을 해야 한다는 생각을 했어. 이번에 이 소설을 읽으니 그동안 다시는 돌아가고 싶지 않았던 방황과 불안으로 가득 찼던 20대가 그리워지며 그때로 돌아가 이문열님의 소설들을 다시 읽고픈 마음이 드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그러기에 찬란했던 그 시기를 그리워하며. 다음 책은 가르시아 마르케스의 콜레라 시대의 사랑이야. 이분은 콜롬비아의 작가셨고 저널리스트로 노벨 문학상을 받은 분이야. 이분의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백년의 고독이 있지. 내가 이 소설을 읽게 된 계기는 예전에 즐겨보던 오프라 윈프리쇼에서 오프라가 가장 좋아하는 소설이라고 소개를 해서 읽었었는데 최근 여무리가 자기도 이 책을 읽고 싶지만 책이기니 짹짹이 야옹이가 읽고 정리해주면 좋을 것 같다고 해서 책이 두 권으로 나누어져 있지만 정말 재미있고 아름다운 소설이라 너에게 꼭 소개해주고 싶어. 콜레라 시대에는 어떻게 사랑했을까 궁금하지 않아? 그러나 책이 좀 난해한 면이 있고 사랑에 관한 소설이라 야하기도 해서 어떻게 정리해야 할지. 암튼 최대한 이 책을 잘 이야기해 주려고 노력해 볼게. 그럼 다음 주에 만나. 빠빠이.